햇볕이 무척 뜨겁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동풍이 불면서 어제에 이어 오늘도 더위가 조금 누그러지겠지만 서울을 포함한 서쪽 지방은 여전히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습도는 낮아서 끈적한 불쾌감은 덜하지만 일사가 강하겠는데요. 오늘 중부 내륙은 삼십삼 도 안팎, 남부 내륙은 삼십오 도 안팎까지 낮 기온이 오르면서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번 더위는 모레 전국적으로 비가 오면서 점차 약화되겠습니다. 오늘 서울은 삼십삼 도까지 기온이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삼십일 도, 모레는 삼십 도까지 기온이 떨어지겠습니다. 한편 오늘도 일부 내륙 지역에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대기 불안정으로 충청 내륙과 전북 내륙, 그리고 제주도 일부 지역에서 오후 한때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최대 사십 밀리미터로 보입니다. 이 시각 현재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강원도와 경상도 지역을 중심으로 구름이 많거나 흐린 상태입니다. 그 밖의 지역은 구름 조금 지나거나 맑은 하늘 보이고 있는데요. 이 제주도 지역은 태풍의 간접적인 영향에 들면서 수증기가 공급돼 구름이 많고 흐린 상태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대기 불안정으로 충청 내륙과 전북 내륙, 그리고 제주도 일부 지역에는 오후 한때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서울과 대전의 낮 최고 기온은 삼십삼 도, 광주 삼십오 도, 대구 삼십사 도로 예상됩니다. 제십이 호 태풍 짜미의 간접 영향으로 오늘 새벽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표됐습니다. 제주도 앞바다는 오늘 밤부터 바람이 점차 강하게 불고 너울성 물결이 매우 높게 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한편 오늘과 내일은 전해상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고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칠 것으로 보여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내일도 소나기 소식 있습니다. 충청 이남 지방에서 낮부터 저녁 사이에 한두 차례 소나기가 오는 곳이 많겠습니다. 한편 남해안에서는 새벽부터 낮 사이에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는 밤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삼십일 도, 강릉 삼십이 도, 대구 삼십삼 도 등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